안녕하세요. AEBS 아나운서 김소명입니다.
안녕하세요. AEBS 부국장 김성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학생 여러분. 드디어 새로운 학기가 시작됐습니다.
특히 올해 아주대에 처음 오게 된 이오 학번 신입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새로운 학기라니 벌써부터 학교가 활기찬 느낌이 드는데요.
또 개강하면 설렘 반 걱정 반이잖아요. 새롭게 학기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위해서 아주대학교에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신입생 이공이오 웰컴 키트입니다. 여기에 이제 신입생분들이 학교 생활을 하시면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혹시 성현님은 웰컴 키트 받을 때 뭐 받으셨는지 기억나시나요?
저는 무선 마우스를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음.
오늘까지 잘 쓰고 왔거든요. 아마 졸업할 때까지 쓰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제품들 또 여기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번 신입생분들은 어떤 키트를 받으셨는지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꺼내보면서 살펴볼까요?
네.
네, 그러면 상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포장지에는 귀여운 아주대 마스코트 치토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오. 네.
그리고 안에 구성품을 열어보면 네, 네, 이렇게 또 깔끔한 상자 안에 웰컴이라고 치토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어, 이런 디테일도 다 살렸네요.
네, 그러니까요. 자, 박스 안에 큰 박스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포장지도 다 디테일이 너무 다 좋아요. 이렇게.
네, 디자인이 다 다르게 뽑힌 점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종이 포장된 이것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아이템은 텀블러입니다. 요즘 이런 개인 텀블러 굉장히 많이 사용하잖아요. 성현님도 이런 거 들고 다니시나요?
네, 저 들고 다니긴 하는데 지금 이 텀블러를 보니까 이걸로 바꾸고 싶어지는데요. 그 요새 학교 안에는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서 종이컵이 구비가 안 되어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이 텀블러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될 것 같아요. 용량이 오백삼십 밀리리터로 굉장히 넉넉하고, 어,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스트랩이 달려 있어가지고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음. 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 여기 안에 진공으로 되어 있어서 따뜻한 음료 온도 그 유지가 굉장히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정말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보기만 해도 유용할 것 같은 텀블러가 실제 우리 학교에서 어떻게 학생들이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하나만 해결지 진짜 다시는 안 듣는다. 아, 진짜 목말라 죽겠네. 아씨, 목말라 죽겠는데.
아주대학교 신입생 키트.
네, 그럼 두 번째 아이템 한번 살펴볼까요? 아, 벌써부터 존재감이 굉장히 커 보이는 이 귀여운 치토 키링이에요. 요즘에 가방에 키링 다는 게 또 유행이잖아요.
네, 요- 이런 봉지 키링 굉장히 귀엽지 않나요?
어, 여기에, 어, 지금 근데 키링이 하나, 아, 여기 아크릴 키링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어, 하나 더 있어요.
아, 키링이 두 개 이렇게 좀 다른 느낌의 키링으로 정말 센스 있게 구성이 된 것 같아요.
네. 어, 이렇게 두 개 같이 달아도 정말 예쁠 것 같고, 하나씩 달아도 예쁠 것 같고, 솔직히 이런 거는 에어팟 같은데 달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네, 저도 이 신입생분들이 간혹 가다가 뭔가 이렇게 치토 키링을 달고 다니는 걸 봤는데 어디서 얻은 거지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아, 신입생 키트에 이 물품이 들어있었군요.
음. 네, 너무 귀여운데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이 키링, 아주 귀여운 두 종류의 키링이 있는데요. 학생들은 실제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기요, 그 키링이 너무 귀여워서 그런데 아, 아니, 아니요.
아, 저 남자친구 있어요.
그 키링이 너무 귀여워서 그런데 혹시 어디서 구매하셨나요?
아, 키링이요.
네.
아주대학교 신입생 키트 치토 키링.
네, 근데 여러분 여기서 키링이 끝이 아니에요. 여기 상자 안에 하나가 더 들어있거든요. 바로 치토 얼굴이 들어간 스티커입니다. 네, 요즘 뭐 많이 쓰나요, 스티커?
네. 네, 요즘 다꾸 많이 하잖아요. 그때 이렇게 하나씩 붙이기 너무 포인트 되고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노트북이나 패드 이런 데다가 아무런 것도 붙이지 않, 않았거든요. 심플함을 위해서. 근데 이 치토 스티커 보자마자 좀 붙이고 싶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근데 이거 지금 개수도 얼마 없는 것 같은데 너무 아까운데 이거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스티커를 아주 유용하게 잘 쓰는 신입생분들이 계실 텐데요. 활용 사례 한번 보고 오실까요?
아주대학교 신입생 키트.
치토 스티커.
스티커는 다시 봐도 귀엽네요.
네, 정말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게 들어있었던 이 reusable bag인데요. 이게 사실, 이게 사실 이것들을 다 담는 포장지 역할을 했던 건데 이게 그냥 버리기보다는 튼튼해서 reusable bag으로 쓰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요즘 이런 백들 되게 유용하게 잘 쓰잖아요. 음.
네, 전공책 같은 거 무거우니까 여기다 넣어 다녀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튼튼해 보이는 reusable bag, 학생들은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이제 헤어져.
잠시만.
이거 놔.
내 말 좀 들어봐.
이거 놓으라고.
아, 내 말 좀 들어보라고.
이거 놓으라니까.
아이, 가방 왜 이렇게 튼튼해?
아주대학교 신입생 키트.
에코백.
네, 지금까지 신입생 웰컴 키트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신입생분들 정말 좋겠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이렇게 유용한 아이템들이 정말 많은데요.
네, 저희가 이렇게 소개만 해드리고 끝나기에는 너무 아쉬운데 저희도 하나 가져가면 안 되나요?
그러니까요. 저 진짜 갖고 싶은 거 정말 많거든요.
그러면 저희 아쉬운 마음을 좀 달래고자 저희가 갖고 싶은 거 하나씩 물건을 골라봅시다.
아, 네. 만약에 저희가 이 웰컴 키트를 받게 된다면 무엇이 제일 갖고 싶을까? 이런 걸 한번 골라봅시다. 어, 저는 먼저 이 텀블러를 갖고 싶은데요. 왜냐면 텀블러는 제 돈 주고 사기엔 좀 아깝고 선물 받았을 때 기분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 텀블러가 가장 탐납니다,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놓여있는 reusable bag이 정말 갖고 싶은데요. 사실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간단한 짐을 가지고 다닐 때가 많아요. 패드 하나만 들고 다닐 때도 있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가방이 좀 용량이 다 큰 가방이라서 이런 거 하나쯤 있으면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신입생분들 이런 웰컴 키트, 이런 유용한 아이템들 가지고 유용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오 학번 신입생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